자막을 켜고 시청하기를 권합니다.
역시 가을은 가을이네요.
오늘은 경기도 가평군과 포천시 사이에 있는 운악산에 다녀왔어요. 운악산은 산림청이 선정한 대한민국 백 대 명산 중에 하나예요. 이 영상은 운학리 매표소에서 출발하여 현등사를 지나 동봉에 오른 후 만경대 미륵바위 토봉을 지나 원점 회귀하는 영상이에요. 이 영상이 hiking하는 데 도움되길 바래요. That autumn sky so beautiful. 저 멀리 운악산이 보이네요. 개꿀! 입장료는 무료예요. There is a guide map.
우리 위치가 여기고요. 현 위치에서 현등사 지나서 운악산 정상까지 갈게요.
Wow, it's a nice one pillar gate.
현등사 가는 임도를 따라서 쭉 오면 갈림길이 있어요.
How far is it from here?
네, 운악산 정상까지 이 점 팔구 킬로미터예요. 자, 이 현등사까지 가는 길에 계속 임도입니다. 아주 잘 만들어져 있어요. 가다가 이렇게 화장실도 있어요.
I hear the sound of water from somewhere.
어, 물소리 들린다.
Let's go now.
갈림길이 나왔어요. 네, 현등사 쪽으로 갈게요. 육십 미터? 자, 현등사에 도착했어요.
현등사는 신라 법흥왕 때 창건한 오래된 사찰이에요. 오늘은 갈 곳이 많으니 사진 한 장만 찍고 갈게요. Let's go now. There's a crossroads.
자, 운악산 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예요.
Why is the name of this mountain called Unak Mountain? 산봉우리들이 구름을 뚫고 구름 위에 떠 있는 것과도 같다는 데서 유래된 이름이에요. 영상 시청료는 구독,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는 것으로 받겠습니다.
아, 등산로에 물이 흐르네, 등산로에.
How much more do I have to go?
운악산 정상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예요.
물기가 많아서 미끄러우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럴 땐 등산 스틱이 오히려 방해가 돼. 아, 가파르다. 와, 미끄러워, 여기. 물이 일로 흘러.
Be careful. It's a dangerous section with slippery and steep slopes.
와우, 계속이야. 계속 암릉이네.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로프를 잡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. 파란 가을 하늘이 저 바위와 나무 사이로 보여요. 바위로 된 가파른 구간, 초보자분들은 다른 산을 타시기 바랍니다. 계속 로프 구간이에요. 이게 만약에 로프가 없었다 그러면은 아, 굉장히 위험한 구간이었을 것 같아요. 가을은 가을인가 보네요. 낙엽이 벌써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. 역시 백대명산이야. 계속 깔딱고개입니다. 그러니까 아까 현등사에서부터는 계속 세다고 보면 돼요. 아, 이게 코끼리 바위구나. 아, 저기 코끼리네, 저렇게. 나 이제 가야 돼. 다음에 보자. 왜 안 울지, 쟤는? <laughs> 갈림길이에요. 운악산 정상까지 육백칠십 미터 남았어요. 계단이 나왔어요. 아, 계단 예쁘다. 계단은 끝났는데 전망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와우. 어? 저거 도봉산이네. 확대해볼까? 날이 좋으니까.
도봉산 맞네. 도봉산, 북한산. 저 오른쪽에 사패산. 이 맛에 산에 온다. 아름답습니다. 우! 가겠습니다. 이 능선을 타고 쭉 가면 될 것 같아요. 유일하게 있던 그 계단이 끝나니까 어, 능선길이 나왔는데요. 원만한 능선길이에요. 저기 표지판이 있네요. 표지판 뭐라고 돼 있지? 정상까지 오백 미터요. 그러니까 정상이 여기서 동봉을 얘기하는 거예요. 와, 전망대가 나왔어요. 네, 그 유명한 남근석이 있는 곳이에요.
Wow, that's cool. This place has a great view. Let's go now.
자, 자, 운악산 정상까지 백칠십 미터 남았어요. 이거는 삼백사십 미터밖에 안 남았다 그러는데 어느 게 맞는 거야 이거?
Collect properly.
어, 계단이 나왔네요. 마지막 계단인가? 또 계단이 나왔는데요. 어, 계단 분위기도 너무 아름답고 공기도 좋고, 아, 너무 좋은데 운악산? 역시 가을은 가을이네요. 하늘이 아주 그냥 새파래. 여기 무슨 봉일까?
저건 서봉이에요.
산 정상에 거의 다 왔어요. 아니, 다 왔네.
미끄러지지 않고 잘 따라왔나요?
가평군에서 만든 정상석.
헤네스. Show me another memorial stone. 네, 알겠습니다.
자, 여기는 포천시에서 만든 정상석. 운악산 구백삼십칠 점 오 미터.
자, 이제 산 정상에서의 전망을 만끽해보자고요. 이 바위가 진짜 정상이에요.
나무 틈 사이로 전망이 보여요. 한 바퀴 삥 돌아볼게요. 아, 이쪽에 틈 사이로 좀 전망이 보이고, 이렇게 어, 계단 쪽에서 전망이 보이고, 이렇게.
I can see 서봉 Peak over there.
아, 나무들이 가려서 잘 보이진 않아요. 운악산아, 나 이제 가야 돼. 다음에 보자.
울지마, 또 올게.
갈 때는 좀 다른 길로 가는 거예요.
Wow, it's very steep.
만경대 도착. 와,
Wow, that's fantastic.
만경대에서 전망이 더 죽인다.
Let's go now.
아, 미륵바위입니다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도 시청 바랍니다.